아, 사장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픽셀건 PC 버전 하겠습니다. 예. 픽셀건 PC 버전이라니 정말. 오케이, 3인칭 안 쓸 거고 일단 지금은 뭐 클래식. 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. 아, 이거 호위 이거 재밌는데 이거 지금은 이거밖에 안 되네. 한번 해볼까요? 지금도 아마도 AI일 텐데. 아, 이거 몇 개? 누가 적응이 하나도 안 되네. 아, 벽. 자, 와서 빡 와가지고 빡, 빡 하고 총알을 빡. 총알 두 발, 오케이. 두 발이면 뭐다? 한 명은 잡고 간다. 한 명은, 오케이! 어우, 씨! 안기가 없어, 안기가, 씨, 미친. 야, 여기 맞아, 여기 아닌 것 같아. 여기 오는 거 아니야? 아, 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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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. 아, 왜 안 죽어, 미친. 총알, 총알, 총알. 아! 갈겨, 갈겨, 갈겨. 뭐야, 얘, 뭐야. 얘 뭐야, 얘 뭐야. 여기다가 일단 빡 하고, 얘도 딱 나오면, 안 나오네. 여기도 나오구나. 아, 헤드, 빡, 아니, 헤드, 빡, 헤드, 딱 나와서, 빡, 헤드. 오는 거 같으니까, 파이팅. 와서, 야, 장전. AI 누구랑 사는 거 있는데? 잠깐만, 이거, 야, 이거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아니, 잠깐만. 한 발, 한 발, 한 발. 아, 네! 이거 내 생각하려고. 뭐해, 뭐해. 이게 AI? AI 수준? 폭탄도 있구나. 아니, 이게 뭐야. 제 피만 달아요. 무적 판정 차이. 야, 미안하다, 야. 내가 지금 판정 돼가지고.
아, 야, 저격총 스타일이네, 내가. 아니야, 이 맞았다. 나이스. 재밌다, 게임. 그 사고 한번 한 판 더 해봅시다. 오, 뭐가 많이 열렸다. 아, 이게 자유 플레이도 생겼어, 이거? 나 땐 이런 거 없었는데, 진짜로. 일단 한 판 더 해보죠. 예. 오케이, 고전적인 지형도 한 판 더 갑시다. 왔다. 나오면 죽는 거야, 그지? 이거 딱 헤드라인 맞죠? 헤드라인 맞지? 아, 왜 안 나와? 야야야야, 감도가 잠깐만. 감도 왜 이리 느려졌어, 갑자기? 아니, 갑자기 뭐야, 얘. 와서 쏴. 와서 쏴. 알제, 알제? 아니, 잠만요. 아니, 잠만. 아니, 잠만. 아니, 다구리 아니잖아. 다구리 아니잖아. 야, 이거 공감도가 왜 이래, 이거? 공감도가 왜 이래? 얘 왜 자꾸 여기로만 와? 아, 갑바, 갑바, 갑바! 아! 아, 잠만, 내가 탄약이 없어. 오케이, 하나 넣어줬다. 좋았다. 와, 이게! 아, 장전, 장전, 장전. 레이스, 레이스. 뭐야, 이거, 뭐야. 얘 또 오는데? 아다리, 아, 잠만. 아, 잡아, 잡아. 한 발. 어! 아니, AI라고 해도 너무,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, 야, 야, 근접 뭐야, 근접. 아, 노줌 개꿀띠. 발란트 하다 보니까 노줌을 생각 못했네. 무섭다. 아, 얘 쟤는 왜 가만히 있냐? 아, 야, 나 장전하고 있잖아, 얘들아. 못 잡아. 어우. 아, 아, 아. 하면서.
또, 칼질, 칼질, 뭐야, 얘. 총알. 아. 뭐야, 이거? 아, 또 이렇게 돼. 정말 재밌어. 아, 나 언제 봤냐, 저거. 너, 너까지 죽는다, 오케이. 야, 33kill 했는데야? 네, 일자로. 뭐지, 이게? 애들이 갑자기 날라다녀. 아, 미친. 뭔데? 날라댕겨, 애들이. 아, 날라댕기는 게 아니라, 이 뭐야, 이거 뒤에서 있어. 아, 뭐야, 얘! 야, 얘 뭐야? 뭔데, 얘? 아, 뭐야! 아, 맞았어. 맞았잖아요, 개발자님. 아, 맞았잖아! 아! 아니, 맞았잖아! 아니, 맞았. 아니야! 그냥 배그 뺏긴 거잖아. 어. 가보자. 맵이 뭐 어떻게 된 건데. 병원 가볼까, 병원? 가보자. 뭐, 성격 지정이 있는데. 엔터 누르면 뭐 채팅도 할 수 있어. 아, 잠깐만, 채팅 다 끼면 엔터로 봐. 근데 맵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아, 물론 뭐 30명밖에 없긴 한데. 내린 사람 없겠지 뭐. 없겠지. 너무, 너무 쓰레기 아니야? 탭 방어구. 탭 누르니까 안 돼. 총알? 오케이. 어, 뭐야, 막 세 발씩 나가는데? 이건 뭐야? 이거 좋은 거야? 오씨. 아, 뭐, 안 써봐가지고 좋은 건지, 뭐, 포탑도 있는데, 포탑? 여기다가 배치해. 오케이. 뭔가 그 저격총 같죠? 예. 뭐야, 저격. 아, 근데 이거 1인칭 어떡해, 1인칭. 1인칭 하고 싶은데.
저격이나 한번 해볼까, 얘. 아, 안전구역 가라고? 오케이. 그럼 샷건인가, 이건? 아, 그냥 일반 총은 안 주는 건가? 아, 이거 이딴 것만 줘. 아, 왜 또 이거 줘? 야, 어디 숨어있다가 샷건으로 갈겨야겠는데. 근접이냐, 장거리냐. 뭐야, 이거. 개사기인데? 이 사람도 이거 떴네? 큰일 날 뻔했네. 오케이. 누구세요? 누가 저 쏘시는 거죠? 아니, 들어가야겠죠. 아니, 알겠고. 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, 이거. 에이, 야, 이거 뭐야, 이거. 구름이 너무 많이 낀 거 아니야? 깜짝이야. 개 놀랬네. 이거 뭐야, 이거. 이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? 이걸로 바꿔. 이거 좋아 보인다, 이거. 여기 좀 이따가 이걸로 뭐 갈기던지 해야지. 게임을 나가는 건 뭐야 도대체? 뭐 중국어로 뭐라 뭐라 샬라 하는데 내가 뭐 어떻게 알아. 완전구역 개꿀인데요? 여기서 뭔가 마지막 그게 일어날 것 같죠? 야, 이름부터 봐봐. 무서운 도시. 뭐야? 씨. 아이, 놀래라. 아이, 이름부터 봐봐. 무서운 도시 이게 뭐냐고. 아니, 진짜 놀랬어. 소총이다. 나이스. 뭐 하세요? 혹시 뭐 하시는 거죠? 잘 모르겠네요, 잘. 예. 아, 이게 장전할 때마다 하는 소리야? 야, 안 다해요, 어차피. 와, 진짜, 야, 너무하다. 배그할 때랑 똑같잖아, 지금 자기장이 이게. 아, 근데 게임이 너무 쉬운데? 이게 아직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. 나중에 발로란트처럼 인기가 있어질 것 같진 않고. 야, 30초 뒤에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? 뒤에가 배제? 오케이, 배제. 근데 이 배제가 맞을까, 이거? 딱 마지막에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.
마지막에 딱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. 아, 최대 생명력이, 아, 보급인데, 저. 뭐, 무슨이야, 저 좋은 거. 1대1인데요? 예. 예. 아. 개꿀. 꽁승 개꿀. <laughs> 꽁승 개꿀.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랜만에 픽셀 하니까 재밌네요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